어, 네, 안녕하세요. 십이월 삼십일일, 네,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네, 오늘 십이월 말일이다 해서, 어, 제가 오늘 오전에 뭐 차도 많이 없었는데 오늘 출근하면서 기분 좋게 영상 찍었는데, 게다가 업로드까지 했는데, 어, 업로드하고 나서야, 음, 녹음 수음이 안 됐다는 걸 알았습니다. 어, 이렇게 마이크 쓰고 있는데, 어, 가끔 저렇게 그 녹음이, 어, 열심히 촬영 원테이크로 했는데, 어, 안 된 거 알고 나서는 굉장히 마음이 안 좋죠. 그래서 오늘도 그 열심히 녹음을 했지만, 어, 다시 이렇게 녹음하고 있-, 녹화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일단 제가 오전에 좀 들려드리고 싶었던 이야기는, 음, 이런 것 같아요. 그, 아, 시-, 예전에 그, 그 만다라트라는 거를 이천이십일 년, 삼 년 전인가 쯤에 제가 작성한 적이 있었거든요. 만다라트라 하면 나, 나의 목표 같은 거, 비전 같은 것들을 적어 나가면서 어떻게 이뤄나갈 것인지, 어, 세부적인 목표를 이제 역순으로 이제 재배열해서 한번 나 스스로 목표를 적어보는 건데요. 그런 것들을 해 나갈 때 제 인생을 한번 이렇게 적어보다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어, 자산들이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게 제가 직장을 다니는 투자자니까 있었던 건데, 제가 그런 것들을 공부해 나가면서, 어, 공부해 나가면서 매수하고 또 관리하고 또는 뭐 매도하고 뭐 이런 것들을 해나가는 활동들을, 어, 다른 사람들과 같이, 제 아내와 같이 하지 않고 그냥 뭐 이런 내용들이야 주고받고 했었지만, 그런 것들을 실제로 매수, 매도, 관리 이런 것들을 해나가려고 할 때, 어, 아내와 공유하는 부분들이 좀 적어졌다는 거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됐고, 이게 제가, 어, 어떤 일이 생겨서 혹시나 뭐 사고를 당한다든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과연 우리 가족들과 이런 내용들을 공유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제가, 어, 결국에는 어떻게 하면 더, 더 잘, 어, 내용들을 이야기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됐고, 어, 이것은 그냥 자산이 뭐 얼마짜리가 그냥 부가 이전된다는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자산을 관리하는 방법, 획득하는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두 가지의 것들을 제가, 어, 써서 나눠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것이 바로, 어, 두 가지의 것들은, 어, 첫 번째는 이 경제적인 대한, 경제적인 것에 대한 것. 그래서 이 경제적인 거에 대한 이 자산의 관리에 대한, 어, 방법, 뭐 조언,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 하고 싶었고, 그리고 또 그 과정에서 느꼈던 너의 인생 철학이라든지, 아니면 또는 내가 이 거의 사십 년 동안 살게 되면서 이 내용에 대한, 어, 인생을 살아가면서 느낀 점, 어, 뭐 예를 들어서 인생을 살다가 느꼈던 교훈에 대해서 똑같은, 어, 우를 범하지 않았으면 하는, 이 시행착오를 겪었지, 아, 겪지 않았으면 하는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서 또 이런 멘탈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이야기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용을 작성하고 나니까 이런 내용들이 꼭 유언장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이 유언장이 실제로 뭐 법적 효력이 있는지의 여부에 상관없이, 어, 이 내용들이 꼭, 음, 그 제가 없을 때, 문제가 생겼을 때, 어, 전하고 싶은 이야기를 적어야 되겠다라는 형태로, 어, 발현되게 됐고, 이것이 제가 매년 하게 되는, 어, 어떤 연례 행사처럼 됐던 것 같거든요. 어저께 이야기했었던 거와 마찬가지로 이 십이월 말일 그리고 또 일월 일일 이런 날에는 뭔가 새로운, 새로운 느낌이 들잖아요. 새로운 마음이 들고요. 그래서 이런 리프레시가 되는 이런 시점에 정말 이 올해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았었고, 그리고 지난 작년에 썼던 이 유언장과는 어떤 차이가 있는가 등등의 뭐 그때와 생각하는 점이 달라졌을 수도 있고요. 어떤 올해 사건으로 인해서, 아니면 올해 사-, 올해 이야기들로, 올해 이야기들로 인해서, 어, 또 무엇이 달라졌는가, 이런 것들의 차이점을 또 이야기해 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담아서, 어, 가족들과 함께 나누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그 세상의 족적을 또 남기고 싶었고요. 그래서 유언장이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좀 만들고 나면 죽는 거 아니야? 뭐 재수 없을 게 들릴지도 모르죠. 어쩌면 영정사진 이런 것처럼, 어, 꼭 죽음을 준비하는 것처럼 이렇게 좀 재수없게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가 딱 지금같이 십이월 말일 날, 어, 연례 행사처럼 하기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이게 꼭 죽음을 대비한다기보다는, 어, 어떻게 올 한 해를 잘 점검하고, 그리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잘 정리해서, 어, 우리 가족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거니와, 또 나 스스로의 발전을 위해서도 한번 정리하고 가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well dying 하는 것이 well-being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 미리미리 준비할수록 저는 더 우리 인생에 더 충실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꼭 연말에라도, 연말의 힘을 빌려서라도 작성을 해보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잘 강조하고 싶었기 때문에 제가, 어, 녹음이 잘 안 됐다 하더라도 이렇게 다시, 어, 똑같은 이야기를, 어, 강조해서 하고 싶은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도 그런 내용들을 작성할 것이고, 이런 부분들은 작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아내까지, 어, 가세해서 같이 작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들은 이런 내용들이 꼭, 어, 유산으로 잘 정해지는 그런 문화가 또 되었으면 합니다. 네, 그래서 하루, 한 달 한 달, 하루하루 이렇게 좀 충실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가족이 됐으면 좋겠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어, 아니면 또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런 거 한 번쯤은 한번 생각해보고 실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유언장이라는 말, 그 말 자체가 쓰기 싫으면 그냥 올해의 기록이라는 이야기, 뭐 이런 간단하게나마 이렇게 좀 시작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연말이라 또 많은 계획들을 하고, 하고 계셨을 거고, 또 그 내년을 위한 또 준비를 하고 계실 텐데, 어, 잘 올해 이천이십사 년 마무리하시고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시작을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우리 책달 사장님, 책달 사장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도 화이팅입니다. 네. 일. 나는 매일 성장하는 건강한 삶을 산다. 이. 나는 좋은 사람들에게 더 큰 가치를 줄 수 있는 사업가이자 투자자이다. 삼. 온라인 매출 오천만 원 꾸준히 마-, 달성한다. 사. 이천이십육 년 내 책을 만들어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눌 수 있게 됐다. 오. 나는 매일, 어, 모든 일은 마음먹기 달려있다고 믿는다. 나는 오늘 하루도, 어, 더 자주 행복을 느낀다. 네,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기분 좋은 일월 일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